SK온 전기차 배터리 전력 활용한 밴드 루시 버스킹 영상 공개. 캐나다선 폭설에 배터리로 전기 공급. 전기차의 배터리 전력을 외부에 끌어다 쓰는 VL 기능으로 전기차의 다양한 용도가 주목받고 있다. 15일 SK온 공식 유튜브에는 밴드 루시가 출연한 전기차 배터리 버스킹 영상이 화제가 되고 있다. 밴드 루시 멤버들은 전기차 아이오닉 5에 탑재된 SK온 배터리의 전력만으로 해수욕장에서 버스킹을 진행했다. 리허설과 본 공연까지 쓴 배터리는 불과 6%에 그쳤다. 최근 방영된 JTBC의 톡파원 25시에선 출연자가 일본 여행 중 아이오닉5의 SK온 배터리의 전원을 연결해 물을 끓여 커피를 마시는 이동식 카페가 등장했다. 전기차가 늘면서 레저 풍경이 바뀌고 있다. 배터리의 전력을 이용해 요리하거나 차 안에서 영화를 감상하는 것이 가능해졌기 때문이다. 이는 전기차의 VL Vehicle to Load 커넥터 덕분이다. 배터리 충전구에 꽂으면 콘센트처럼 사용할 수 있는 장치로 전기차에 탑재된 배터리의 전력을 외부로 끌어다 쓸 수 있다. SK온은 이런 배터리의 장점을 알리기 위해 루시와 협업해 신나는 배터리 드라이브 신바트 영상을 기획했다. 루시가 폐플라스틱을 전기차 배터리에 연결한 전력만으로 항상 엔진을 켜둘게 버스킹 공연 미션을 완수하는 내용이다. 루시는 장시간 시동을 걸거나 이동하더라도 연료가 연소되지 않으니 운행하고 공연하는 동안 환경을 오염시키는 부분이 없었다며 스피커 2대, 앰프 2대, 마이크 6개의 악기까지 모든 전원을 켠 SK온 배터리의 힘과 안정성까지 체험할 수 있었다고 말했다. 지난해 말 최악의 눈폭풍이 덮친 북미 지역에서는 SK온 배터리가 전력 공급 역할을 톡톡히 했다. 당시 캐나다 전역의 가구와 회사 등 100만 곳이 정전된 가운데 온타리오주에 거주하던 한 시민이 전기차 배터리 덕분에 정전된 44시간을 버틸 수 있었다고 밝혔다. 포드의 전기 픽업트럭인 F-150 라이트닝 차주는 당시 미국 커뮤니티 웹사이트 레딧의 온타리오 남부에 44시간 동안 전기가 안 들어왔지만 이 아기 F-150 라이트닝가 우리를 구했다며 냉장고, 냉동고, 와이파이 선택 조명과 TV를 거의 이틀 동안 작동시켰고 전기 공급 후에도 배터리는 65% 남아 있었다고 밝혔다. 전기차 배터리는 전기차 모델에 따라 다양한 특징을 지닌다. 아이오닉5에 탑재된 SK온의 SF 배터리는 충전하면 400km 이상 주행할 수 있다. 특수 코팅 기술로 18분 안에 80% 충전이 가능해 현재 상용화된 배터리 중 충전 속도가 가장 빠르다. 이 제품은 세계 최대 가전 IT 전시회 CES 2023에서 배터리 업계 최초로 내장기술 분야 최고 혁신상, 차량 기술 및 첨단 모빌리티 분야 혁신상까지 2관왕을 차지했다. F-150 라이트닝에 탑재된 배터리는 SK온이 2020년 세계 최초로 개발한 NCM9 배터리다. 니켈 코발트 망간 중 니켈 비중이 약 90%에 달하는 고성능 하이니켈 배터리로 한 번 충전으로 최대 514 주행이 가능하다.
배터리 내부의 분리막을 지그재그 모양으로 감싸는 기술로 안전성도 극대화했다. SK온 관계자는 장기적으로는 전기차도 배터리를 보고 선택하는 시장이 형성될 것이라며 고객사들의 다양한 수요에 맞춰 폭넓은 포트폴리오를 개발해 나가는 한편 미래 고객이 될 MZ세대를 겨냥해 브랜드 인지도를 높이고 기업 이미지를 강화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다.